조금 늦긴 했지만 드디어 대현의 진심 어린 고백이 나왔네요.
내가
그리고 저번 뇌피셜 영상의 예측 맞추기 정답은 누가 들어와 아무 말도 못하는 거였네요. 정답자는 딱 한 분 계셨습니다. 플링커님께서 정확히 예측해 주셨네요. 축하드리고요. 다른 재밌는 답변 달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14회 리뷰 시작합니다. 대현은 샛별에게 빨간 튤립을 선물하며 검정고시 합격을 기원합니다.
내가
그리고 중요한 말을 할 찰나에 대현의 누나가 편의점에 등장합니다. 정말 타이밍 한번 절묘한데요. 한편 이 모습을 멀리서 연주가 지켜보고 있네요.
옆에 있을 땐 몰랐다.
연주는 대현의 소중함을 뒤늦게 깨닫고 대현에게 다시 돌아가려 합니다.
이렇게까지 빛나는 남자인 줄.
있을 때 잘해라 하는 명언이 떠오르는데요.
그래서 난
너무 질척대는 연주를 보니 웹툰의 연주처럼 깔끔하게 헤어지고 새 사람 만나는 쿨녀 캐릭터를 만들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네요.
그에게 돌아가려고 한다.
대현은 자문위원으로서의 첫 업무를 맡게 됩니다.
예, 점주님 안녕하세요. 저는 본사에서 나온 자문위원 최대현이라고 합니다.
바로 30년 된 1호점 점주님의 마음을 돌리는 일인데요. 연주와 같이 찾아갔지만 문전박대당하며 쫓겨납니다.
점주님이랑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왔는데요.
회사하고 얘기 끝난 지가 언젠데?
이 과정에서 삐끗해서 넘어지는 연주를 잡아주다가 대현이 부상을 입는데요. 이쯤 되면 연주가 일부러 발목을 꺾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이.
제가 봐드릴까요?
하지만 대현은 1호점을 다시 찾았고 마침
자네를 뭘 믿고 가게를 맡겨?
아, 저도 편의점 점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외출 중인 점주님 대신 하루 종일 편의점을 맡아줍니다.
저 일 진짜 잘해요.
괜찮아?
결국 점주의 마음을 돌리는 데 성공한 대현은
예, 괜찮아요. 아무렇지도 않아요. 괜찮아요.
손님 없으면 그냥 잡고 가.
자문위원으로서의 첫 업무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합니다. 그러나 자문위원과 편의점 운영 두 가지 일을 하던 대현이 과로로 쓰러집니다.
점장님 정신 차려봐요. 괜찮아요? 본사 자문위원을 맡는 동안은 직영점으로 전환하면 어떨까 해서요.
여기서 연주는 또다시 큰 그림을 그리는데요. 대현 엄마를 만난 자리에서 대현이 자문위원을 맡는 동안 편의점을 본사에서 관리하는 직영점으로 돌리면 어떻겠냐는 제안을 합니다.
임기 끝난 후에 원하시면 다시 가맹 계약하시면 되고. 종로 신성점 운영을 본사에 맡기시는 거예요. 저희 회장님이 대현 씨를 본사 자문위원으로 모시겠다는데 대현 씨가 좀 불편해하는 것 같아서요.
지난번 자문위원 위촉 때도 그랬지만 대현이 엄마 말씀을 잘 따른다는 것을 알고 이젠 아예 대현 엄마부터 먼저 공략하네요.
그게 뭔 소리고? 근데 편의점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할 수 있는 일이지만 자문위원은 달라요.
그리고 샛별에게도 자문위원은 대현에게 너무 좋은 기회라고 약을 팔며 샛별의 마음을 흔듭니다.
대현 씨 꿈을 이룰 수 있는 기회거든요. 어떤 게 대현 씨를 위한 길인지 잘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한다면요.
이 소식을 들은 대현은 연주를 찾아가 자신은 편의점 운영을 포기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저는 편의점을 선택할 겁니다. 자문위원이 아니라요.
아마도 고용승계가 제일 신경 쓰이실 텐데
그러자 연주는 본사에서 운영하는 대신 샛별이를 부점장으로 승진시켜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제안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아, 점장님, 자문위원 그거 끝나면 다시 편의점 돌아가면 되는 거고.
샛별이 역시 대현과의 식사 자리에서 대현의 앞길을 위해 제안을 수락하자고 설득합니다.
안 그래요? 아, 빨리 전화하세요.
직영점 점장이요?
하지만 이는 연주의 엄청난 계략입니다.
기회 잡는다고 생각하세요. 저와 강점님.
대현을 자문위원에 집중하게 하면서 자신의 옆에 두고 또 대현과 샛별이를 떨어뜨려 놓으려는 속셈인 것이죠.
제가
잘하시는 거 하시면 돼요.
거기에 점장으로 자신의 심복이 된 배부장을 앉히면서 부점장 샛별이를 내치려는 빅피처였던 것입니다.
정샛별 씨 쫓아버리세요. 그럼 바로 복귀시켜드릴 테니까.
14회 엔딩은 모두가 기다리던 장면이었습니다.
이게 다 뭐예요? 여기 어떻게 알았어요, 점장님?
대현은 샛별이 자주 가던 건물 옥상을 예쁘게 꾸며놓고 샛별을 데려옵니다.
여기 너한테 정말 소중한 공간이잖아. 이 빨간 튤립 꽃말 뭔지 알아?
사랑의 고백이란 꽃말을 가진 빨간 튤립을 다시 건네며 프로포즈하는데요.
빨간 튤립의 꽃말은 사랑의 고백이에요.
3년 전에 너를 만나고 편의점 알바로 다시 만났을 때 그때 생각이 바뀌었어.
16부작 중 14회 막판에서야 연인이 되는 거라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남은 2회에서 샛별과 대현의 달달한 모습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하루하루 쌓아가고 만들어가야 그게 진짜 인연이 아닐까. 나도 너한테 소중하고 특별한 사람이 되어주고 싶어. 받아줄래?
마지막으로 15회 예고편을 보시면서 다시 혈압 올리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저는 15회 뇌피셜 예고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